오늘 레위기 마지막 장이 이십칠 장 읽습니다. 이십칠 장 우리가 읽다 보면 우리가 보통 서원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등장해요. 성경에도 서원이라고 번역을 했죠. 하나님께 한 어떤 특정 약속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들이 나오고 이 약속에 드려진 어떤 항목들이 나와요. 그리고 그 항목들에 온 값이 매겨진 내용들이 레위기 이십 장, 이십칠 장에 드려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자원하여 어떤 약속을 했을 때 또한 그것을 물으려고 했을 때 어떤 값이 매겨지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것은 뭘까? 이 부분들을 좀 정리하고 있지 않은가 싶어요. 먼저 사람의 경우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사람이 자원하여 나를 드립니다 하기로 한 약속들에 대한 얘기가 등장합니다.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라. 뭐 사람을 인신제사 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민수기 다음 성경에 민수기 읽다 보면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에 대한 경우로 나실인법 같은 것도 나오게 되죠. 그리고 그래서 그 나실인법에 해당했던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삼손이 있고 그 다음에 한나의 아들인 사무엘 같은 경우가 등장합니다. 아무튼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 하나님께 나를 드리기로 약속한 사람이 있어요. 이제 그 사람을 인신제사 드리는 게 아니니까 그 사람에 대한 값이 매길 수 있다라고 모세가 얘기하고, 모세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그 사람들의 성별, 나이별로 정해진 값이 등장해요. 스무 살로부터 육십 살까지 남자는 얼마, 여자는 얼마, 다섯 살부터 스무 살까지 이렇게 나이별로, 성별로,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이다 이렇게 정해주시는데 이거를 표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나이별로 보시면 일 개월에서 다섯 살까지, 그리고 이제 기록은 다섯 살부터 이렇게 성경에는 나와 있지만 이렇게 이걸 구체적으로 보면 여섯 살부터 스무 살까지로 볼 수 있겠고, 이렇게 나이별로 분류할 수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금액이 이제 남자와 여자에 따라 다르더라. 그래서 이거를 굳이 계산해 보면, 이거 정확하지 않습니다. 굳이 계산해 보면 이게 세겔이 무게 단위이기 때문에 그 당시 은은 오늘날 가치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의미는 없는데 한번 그냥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은 한 세겔이 십일 점 사 그램 정도가 되는데 이거를 바-, 환산해 보면 이 정도 그램 수들이 나올 것이고, 이것을 오늘날 은 가치입니다. 이제 오늘날 은 가치니까 옛날 이 당시 은 가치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그걸로 계산해 본 게 한 이 정도 나온다고 볼 수 있겠고, 무게로가 아니라 이 당시 은 한 세겔이 일당 노동자입니다. 일당 노동자 사일품삭에 해당했다고 하니까 오늘날 저기 인력사무소 가시는 분들이 일당을 보통 십삼만 원 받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사일치가 한 세겔로 계산했을 때는 한 세겔이 약 오늘날로 치면 약 오십이만 원 정도가 되겠다 하면 뭐 이 정도 금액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 금액이 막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사람이 드리기로 했을 때 그 값을 매기더라.
그런데 이 값대로 다 드릴 수 없는 사람은 서원 못하는 건 아닙니다. 보시면. 그러나 서원한 사람이 가난하여 이렇게 정해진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제사장이 적절한 값을 정해줍니다. 그래서 나를 드리기로 한 그 서원자가 형편대로 값을 정해서 하나님께 약속할 수도 있더라. 어떤 값에 좀, 어, 너무 주안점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 한 약속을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시는가를 좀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거기에서 따라 값을 정하고 값을 치르게 하신 이유가 뭘까를 한번 생각하면서 읽어가시면 이제 뒤에 가보면 좀 정리가 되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가축의 경우입니다. 내가 소유하고 있는 가축 중에서 하나님께 드리기로 약속한 경우에 대해서 나와요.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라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다. 아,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아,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거룩해지는 것이구나. 앞에서는 안 나왔던 내용인데 가축이를 드리는 경우를 통해서 아, 하나님께 드려진 것은 다 거룩하다. 십 절. 하나님께 드리기로 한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다. 내가 이 짐승 하나님께 드려야지 약속했는데 이걸 나중에 바꿀 수 없대요. 혹 가축으로 똑같은 가축이니까 다른 가축으로 바꾼다면 이 두, 두 짐승 모두 다 거룩한 것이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눈속임 할 수 없고요. 하나님께 한 약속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데 내가 이렇게 드리기로 한 가축에 문제가 생겼어요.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할 가축이다. 이건 부정한 짐승이라는 뜻이라기보다는 내가 하나님께 드리기로 한 이 가축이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흠이 생겨서 부정한 취급받는 짐승이 되어 하나님께 드릴 수 없잖아요. 부정하면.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 나와요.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이거를 잘 판단해가지고 값을 정해줘라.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다. 만일 내가 원래 드리기로 한 가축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이거를 대체할 수 있도록 값을 제사장이 정합니다. 만일 그것을 물으려면 네가 정한 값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라. 그게 부정하여서 드릴 수 없는 것이 되면 이걸 다른 것으로 드릴 수 있는데 그 값에 해당하는 것을 드리고 또 오분의 일을 추가로 치러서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레위기 볼 때 속건제 규례 보셨잖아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성물을 누가 범했을 때 원물에다 오분의 일을 더해서 제사 지내는 거 보셨죠? 그게 여기 규, 이렇게 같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경우에 오분의 일을 더해야 하기 때문에 아마 이 값도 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뒤에 보시면 값을 정하는 것도 무조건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 이 얘기가 아니고 값을 정하여 정확하게 하나님의 한 약속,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키도록 이렇게 규례가 나오기 시작해요. 이번에는 하나님께 드리기로 한 땅에 대한 겁니다. 땅. 여기 땅만 나오는 게 아니라 주택도 나와요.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에 값을 정해줘라.
여기서는 이제 땅이 포함 안 된, 앞, 앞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제 도시, 마을, 성읍에 속한 집입니다. 이거 주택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땅 얘기가 안 나와요. 뒤에 땅은 따로 나옵니다. 주, 주택, 자기 주택, 성 안에 있는 자기 주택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한다면 그것에도 값이 매겨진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 오분의 일을 더한다. 원칙은 똑같죠. 값을 무조건 매기는 게 아니라 이 집이 하나님 것이 되는데 물을 경우 때문에 아마 이 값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땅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 여기서 기업된 거라고 얘기한 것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지파별로 가문별로 땅을 나눠주세요. 그 이 오십 년 되면 희년 되면 원래 자기 돌아가는 영원히 일치하는 하나님의 기업이죠. 그 땅을 얼마를 하나님께 구별하여서 거룩한 것이 되게 하나님께 드리려고 한 경우가 나옵니다. 마지기 수대로 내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 이 보리 한 호멜지기가 어느 정도일까? 약 이백이십 리터 정도의 씨를 뿌릴 수 있는 땅이래요. 이거 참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죠. 아무튼 이게 규정하기를 이 정도 씨를 무조건 다 펼쳐놓는 게 아니라 간격을 둘 거 아닙니까? 보리를 심을 때 간격을 둘 때 이백이십 리터 정도의 양의 씨를 뿌릴 수 있는 정도 땅, 땅마다 그 가격이 은 오십 세겔, 굳이 제가 계산해 보기를 약 이천육백만 원 정도로 계산했는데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한 이 정도로 계산을 합니다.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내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희년 오십 년마다 오는 희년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희년이 되면 땅이 원래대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땅값을 계산하래요. 이 기준을 가지고 남아있는 희년을 고려하여 땅값을 계산해라 이 얘기입니다. 만일 그 밭을 희년이 끝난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뺄 수 있다. 즉 땅값을 이 희년을 고려하여 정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만일 밭을 그 땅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무르고 싶다. 그러면 이것도 원물의 오분의 일의 값을 치르고 이거를 물를 수 있더라. 분명한 건 하나님께 한 약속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 이 땅 드리려고 했다가 바꿀 수는 없어요. 대신 무르는 조건을 주셨지만 거기에는 더 그에 상응하는 추가, 추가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만일 그가 그 땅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니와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다. 만약에 무르지 않으면 서원한 그대로 그 땅은 누구께 돼요? 하나님께 돼요. 원래 희년이 되면 내가 이 하나님한테 유업으로 받은 땅은 나한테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무르지 않는 경우에 그대로 하나님께 드린 것이 돼서 제사장들이 관리를 하게 될 거예요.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땅을 여호와께 성별하셨으면, 이게 살아가는 과정에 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다른 사람 기업인데 그걸 내가 샀어요. 살 수 있죠. 그 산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경우도 나와요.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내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아라. 이 땅에도 당연히 값이 정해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이 땅은 이렇게 드려졌어도 그가 판 밭은 희년이 되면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의 경우하고 좀 비교해서 다른 경우를 설명해 주셨어요. 또 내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이십 게렐을 한 세겔로 할지니라. 그 당시 통용되는 상인의 세겔도 있었대요. 그런데 성소의 세겔이 좀 더 무거웠다고 합니다. 성소, 하나님이 정해주신 기준 안에서 이 값을 계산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 뒤에 이제 기타, 기타 하나님께 약속한 서원 규례들이 등장하는데, 오직 <clears throat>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다. 이거는 앞에 출애굽기에서 나오는데 처음 난 것은 하나님 것이죠. 소나 양의 여호와, 소와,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처음 난 것은 다 하나님 거예요. 처음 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뭐 서원한다 할 수 없대요. 처음 난 것은 당연하게 하나님 것이다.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그것이 흠이 있다면 내가 정한 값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물을 것이라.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흠이 있다면 오분의 일을 더하여 무르거나 제사장이 이것을 팔아 처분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그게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의 땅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러분, 바쳐진 것들, 서원한 것 중에 여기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나오는 좀 특별한 겁니다. 이거에 같은 경우에는 물을 수가 없대요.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헤렘이 등장하는데, 이게 나중에 여호수아 성경에 보면 이 여호수아와 이 여호수아 세대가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면서 이제 전리품을 취하잖아요. 그거 하나님이 다 진멸하라고 하거든요. 다 태워 없애라, 멸하라. 그 멸하라는 뜻이 이 헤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모두 바쳐진 거 다 진멸하라고 한 게 그건 다 하나님의 것이라서 싸그리 없애라고 한 거거든요. 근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일부 훔쳐가지고 갖고 있는 바람에 어떻게 돼요? 죽임당하고 그 여호수아 세대가 그 다음 아이성 전투에서 문제가 생기죠. 문제가 생겨서. 여러 가지 전쟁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온전히 바쳐진 것은 헤렘이라고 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으로 이것은 물을 수 없다. 그래서 성경 읽다 보면 구약성경에서 하나님이 이건 다 진멸해라 라는 번역해 놓은 것도 이 헤렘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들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가 있더라.
또한 마지막에 보면 이제 십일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다. 하나님 정하신 거죠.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거룩한 것이다. 이걸 기억하라고 얘기해요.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거든 오분의 일을 더 추가해야만 한다. 그런 자기 밭에서 자기 농사 짓는 것에 십분의 일 하나님께 정했는데 그것을 물을 경우에 어떤 이유에서든지 물으려면 그것에 오분의 일을 더합니다. 또한 내가 가축 지는 사람이라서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를 드린다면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열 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별이 됩니다. 목자의 지팡이로 짐승을 통과하게 되는 열 번째 것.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것이 된다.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드리는 건데 내가 덜 아끼는 거 이렇게 할 수 없고요. 열 번째 지나가는 것을 드려야 됩니다. 바꾼다면 둘 다 거룩해집니다. 그러니 무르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하고 한 약속에 대한 것들이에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이게 레위기 정리인데 오늘 마지막 이십칠 장을 좀 크게 멀리서 보신다면 하나님과 약속한다는 거 무엇인지 이거를 자신들이 자원하여 드리는 약속, 서원을 통해서 가르쳐 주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이 어떤 약속인지 서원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 아닐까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저희 하나님 백성 할래요 하고 약속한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과 약속한다는 건 어떤 것인지 이십칠 장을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나님과 약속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읽은 서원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 드려진 것은 하나님의 소유고 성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취소하거나 바꿀 수 없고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값을 치러야 하는데 거기다 오분의 일을 더 쳐야 되는 되게 중요하고 중심으로부터 드리는 약속이고 이런 소유라는 사실을 깨닫게 이 서원을 통해서 하신 거겠죠. 이제 이스라엘의 주인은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인의 소유가 된 우리, 그 주인이 거룩하시니 이스라엘도 거룩하게, 거룩해야 할 것이고 그것은 가벼운 약속이 아니다 라는 것이 이십칠 장의 마무리 아닐까. 레위기를 다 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 선택에 반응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하여 하나님의 자녀 됐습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라 거룩하게 사는 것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우리가 누려야 될 복입니다. 레위기를 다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거룩한 열매들을 세상에 마음껏 나누어줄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